이번 시간에는 CSS3의 고급 선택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자는 우리가 이 HTML 문서에 특정한 그런 위치를 우리가 지정을 해서 그래서 액세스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문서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자, p 태그들이 총 지금 세 군데가 있죠. 이 중에서 이제 전체 p 태그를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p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그러면 세 군데의 p 태그가 다 적용이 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타일링을 적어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근데 자, 기존에 이제 있었던 그런 부분 중에서 자, 요 p 태그만 우리가 접근하고 싶다라고 할 때 id라든지 클래스 값을 여러분들께서 명시를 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죠. 자, 여기에 뭐 id, 뭐 p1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게 되면은 그러면 이번에는 샵 p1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살펴볼 그런 부분들이 이제 CSS3의 고급 선택자들이 되겠습니다. 자, 기존 방식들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id라든지 클래스가 너무 많아지게 돼요. 그리고 구조를 살펴보기도 좀 힘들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SS3에서는 각종 고급 선택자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살펴볼 그런 부분은 우리가 자식 요소를 선택을 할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클래스로 얘를 content라는 그런 클래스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content 밑에 자, 제가 content 밑에 p 태그를 잡아주시게 되면은 이거 기존에 있었던 그런 스타일링 그 선택 방법이죠. 자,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이 p 태그와 이 p 태그가 전부 선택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꺾쇠 표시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그러면 이 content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거에서 바로 밑에 바로 자식 요소에만 선택이 되게 돼요. 즉 여기서 바로 밑에 있는 이 p 태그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바로 밑에라는 의미는 자, 바로 그 다음에 썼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content 영역 바로 밑에 있는 이 p 태그와 이 p 태그가 되겠습니다. 자, 이 p 태그는 content 밑에 div 영역 밑에 있는 p 태그예요. 이 경우는 바로 밑에라고 표현을 하지가 않습니다. 즉 자식 요소는 바로 이 content 영역 안에 있는 애들. 자, 이 p 태그는 content div p 라고 해서 2단계 아래에 있는 거죠.
바로 밑에 있는 거를 선택을 할 때 그리고 꺾쇠 표시를 통해서 적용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이용을 하시면 그러면은 네, 그 선택을 하실 때 그때 보기가 편해져요. 자, 추가적으로 보시면 자, CSS 코드만 봐도 얘는 content라고 제가 명명을 한 그런 커다란 영역, 큰 구분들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P 태그가 바로 나타나게 되는 영역에 스타일링을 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구조를 이거 CSS 쪽에서도 한눈에 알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뭐 몇 가지 이제 있어요. 뭐 형제 요소 선택자라든지 혹은 뭐 타입에 따른 그런 그 선택자라든지 뭐 이전 요소 선택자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형태들이 추가적으로 이제 나타나게 됐다라는 거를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임의의 자식 요소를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임의의 자식 요소 라는 뜻이 뭐냐? 자, 제가 이제 이 content라는 부분에 추가적으로 이제 p 태그들을 쭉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내용 1, 내용 2, 내용 3, 내용 4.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작성을 한 다음에, 자, 보도록 하죠. 자, 내용 1, 2, 3, 4. 요 세 번째 태그에만 여러분들께서 스타일링을 적용하고 싶어요. 이 부분에 제가 노란색 배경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이제까지는 여기다가 클래스라든지 id를 사용을 하셔야 됐죠. 하지만 새로운 방식, 우리가 임의의 자식 요소 선택자를 이용을 하면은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떤 거? 자, 여기에 nth child 라는 형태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다가 번호를 이렇게 명시를 하신 다음에 백그라운드로 잡아줘야겠죠. 죄송합니다. 자, 백그라운드를 제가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자, content 밑에 있는 바로 밑에 있는 자식 요소 중에서 임의의 요소를 선택을 해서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가 배경 색상을 적용을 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자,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고요. N이라는 수학적인 표현도 가능합니다. 모든 애들 다 선택이 돼요. N 플러스 1, 자, n 플러스 2. 자, n 플러스 2는 뭐냐? 두 번째 요소부터. 자, n 플러스 1은 첫 번째 요소부터. 이런 식으로의 선택도 가능합니다. 자, 수학적인 표현이죠. 여기에 2n 하나씩 건너뛰면서 2n 플러스 1. 자, 이런 식의 수학적인 표현도 여러분들께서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수학적인 표현과 몇 번째냐라는 형태로 여러분께서 사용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자, 다른 거, 앞으로 살펴보게 될 그런 자바스크립트 쪽, 그리고 다른 프로그래밍 요소에서는 모든 수치의 시작점은 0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CSS에서는 수치의 시작점이 1이에요. 이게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돼 있다라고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 여기는 수학적 표현이라서 그래요. 이 안에 수학적 표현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작점이 0이 아니라 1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하시기 위해서는 3이라고 적어주셔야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하나 제가 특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자, 쭉 내려가다가 p 태그 중간에 div 태그가 하나 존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스타일링 적용되는 방법이 완전히 변해요. 변했죠? 자, 왜 변했냐? 자, p 태그 중에서 요 p 태그는 두 번째 나오는 p 태그입니다만 자식 요소로서는 세 번째 있는 애예요. 첫 번째 자식, 두 번째 자식, 세 번째 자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치가 변해요. 그러면은 그 경우 nth child를 쓰는 게 아니라 자, nth of type이라는 형태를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용 방법은 또 동일합니다. 가로 안에 수치라든지 혹은 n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 경우에는 p들만 생각해서 p만 생각을 해서 해당되는 위치에 있는 애를 선택을 해주게 됩니다. 자, 3으로 잡아도 이렇게 똑같이 나오겠죠. 자, 이 경우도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first child, last child라고 해서 첫 번째 거나 마지막 거만 선택을 하는 그런 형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표 같은 경우에 스트라이프 형태로 사용하는 거를 책에서 예제로 가지고 있고요. 각종 선택자들이 고급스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게 바로 CSS3에서의 좋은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id라든지 클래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만 딱 보더라도 아, 나는 content 중에서, 자, content 밑에 나오는 그런 영역들 중에서 이 영역들 중에서 아, 나는 세 번째 것만 선택을 해서 스타일링을 했구나 라는 거를 CSS 파일에서도 쉽게 알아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고급 선택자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요 nth of type과 그 다음에 first child, last child 혹은 first of type, last of type만 잘 사용을 하셔도 예, 고급 선택자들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형태니까요. 요 바로 자식, 아래 자식 선택자와 함께 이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 정말 좋은 선택자 활용 방법이 되겠습니다.